혹시 하나님이 나 때문에 기뻐하신다는 말 믿기지 않으시죠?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스바냐 삼 장 십칠 절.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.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. 그리고 또 이렇게 말합니다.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이에서 이십삼 절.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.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. 삶이 두렵고 흔들릴 때도 있죠. 하지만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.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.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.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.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선포하십니다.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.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. 상처난 마음에도 말씀은 다가옵니다. 시편 백사십칠 편 삼 절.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. 세상은 몰라줘도 하나님은 내 존재 자체로 기뻐하시고 그 사랑은 매일 아침 새롭게 주어집니다. 불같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마침내 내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. 오늘 그 사랑 안에서 편히 쉬어가세요. 오늘 하루도 충만한 주님의 평안 속에 머물길 축복합니다.